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의 삼촌입니다. 오늘은 와플 메이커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생에게 선물 받았는데요. 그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 뚝딱동건이라고. 이 자리를 빌어 뚝딱동건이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거는 뚝딱동건이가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고요. 저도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. 오! 메이커는 쿠진아트라는 메이커고요. 모델은 더블유에이에프 브이 사백 케이알이네요. 그래서 이걸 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검색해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와플 기계, 받침대, 계량컵, 사용 설명서, 구성품. 이게 투웨이 와플 메이커잖아. 세로로도 쓸 수 있고 가로도 쓸 수 있어서 투웨이야.
사용 설명서가 오! 전자기기에 있는 설명서 같이 기능, 구성품 설명이고요. 참고로 뒤에 레시피도 있네요. 벨기에 와플, 버터밀크 와플. 그래서 다이얼을 삼 단계로 맞추로 예열해라. 투입구에 한 컵을 부어서 해라 하면서 설명서가 레시피랑 같이 동반되어 있네요. 오! 우와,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. 이건 뭐야? 아, 물 넣는 거구나.
밑에 저 스댄 판은 와플 넘치는 거 밑에서 받아주는 받침대야.
<laughs> 오, 재밌다. 내가 와플이라니. 고맙고 재밌네. 아, 이걸 쓰면 우리 집도 유명 디저트 맛집이 된대. <laughs> 아,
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데 매뉴얼에선 삼 단계를 추천하고 있어.
근데 이거를 이렇게 세워서 할 때는 어떤 경우지? 와플을 보통 눕혀서만 할 것 같은데 세워서도 한다.
반죽을 위에서 붓는 거야.
오, 그래서 세워서도 할 수 있다. 다른 것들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. 근데 이거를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한다. 그래서 투웨이다. 빵이나 다른 것들 여기서 바로 하고, 반죽을 할 때는 이렇게 열심히 조절해서 둘 필요가 없이 잘 막혀 있으니까 일로 넣는다. 이걸로 이렇게. 좋네. 그러면 이렇게 보고 찰 때까지 넣는 거구나. 적당량이 골고루 들어가나 보네. 음흠, 좋아 좋아 좋아. 앞으로 간식은 걱정 없네. 왜냐면 우리 집도 유명 디저트 맛집이니까. 사진만 봐도 너무 맛있겠다. 이거보다 더 잘 만들 수 있겠지? 우리는? 쿠진아트 투웨이 와플 메이커. 오늘 삼촌의 와플 메이커 이야기는 여기까지. 오늘보다 더 발전하는 오늘의 주인공 삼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만들어 먹지? 일 번으로? 내일 만들어 먹자. 재료가 없다.
넘치면 안 되는데.
오! 신기하다. 얘가 일 분 만에 이렇게 됐네. 신기하네.